젊어서 평생 뼈빠지게 일했는데 막상 연금 통장에 찍힌 금액을 보면 한숨만 나옵니다. 지금 받는 연금, 과연 남들보다 많은 걸까요? 아니면 턱없이 부족한 걸까요? 요즘 많은 분들이 똑같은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은퇴하면 연금으로 여유롭게 살 줄 알았는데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팍팍합니다. 국민연금만 믿기엔 부족하고 다른 연금까지 합쳐도 생활비에는 턱없이 모자란다는 게 현실입니다. 최근 통계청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국민연금 통계 연보를 보면 은퇴자들이 실제로 얼마를 받고 있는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많은 분들이 받는 금액은 우리가 기대하는 수준과 큰 차이가 있습니다. 국민연금, 개인연금, 퇴직연금을 합쳐도 생활비를 충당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 통계를 제대로 아는 것부터가 우리의 첫걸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째, 본인이 앞으로 받을 연금 예상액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 쉽게 조회할 수 있습니다. 둘째, 국민연금만으로 부족하다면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의 보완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셋째, 생활비 지출 구조를 지금부터 줄이고 의료비나 돌발 비용을 대비한 비상자금을 별도로 마련해야 합니다. 여러분, 육십오 세 이상이 실제로 받는 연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바로 월평균 육십구만 오천 원입니다. 이 금액으로 어떻게 살라는 걸까요? 신문기사 제목이 모든 세대의 마음을 대변했습니다. 이 돈으로 어찌 살고 하고. 많은 분들이 연금으로 편하게 살 줄 알았는데 현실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국민연금 통계에 따르면 만 육십오 세 이상 연금 수급자들의 월평균 연금액은 육십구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 금액이 단순히 국민연금만 포함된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기초연금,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같은 직역연금, 그리고 퇴직연금까지 모든 공적사적 연금을 합쳐 계산한 전체 평균 금액입니다. 한 가지 연금만 받는 사람부터 여러 연금을 동시에 받는 사람까지 모두 포함된 수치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첫째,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연금 종류와 예상 금액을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연금만으로 부족하다면 생활비 절감 계획과 추가 소득원을 마련해야 합니다. 셋째, 의료비 돌발 비용 같은 필수 지출을 별도의 안전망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 실제로 받는 평균 연금은 월 육십구만 원입니다. 그런데 통계청이 발표한 일 인 기준 최저 생계비는 백이십사만 원입니다. 연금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게 숫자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을 함께 받지만 합쳐도 평균은 육십구만 원에 불과합니다. 전기세, 수도세, 병원비를 내고 나면 남는 게 거의 없습니다. 사실상 연금만으로는 생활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걸 누구보다 당사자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통계청이 발표한 일 인 최저 생계비는 백이십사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실제 연금 수급액은 그 절반 수준에 불과합니다. 연금만으로 생활비를 충당하기 어렵다는 건 이미 통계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더 놀라운 건 부부가 함께 받는 경우조차 크게 다르지 않다는 점입니다.
부부 합산 평균 수급액은 백이십삼만 구천 원, 두 명이 함께 생활하기엔 턱없이 부족한 금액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첫째, 본인이 받을 연금 예상액을 반드시 확인해 두셔야 합니다. 둘째, 부족한 금액을 채울 수 있는 추가 소득원, 예를 들어 개인연금이나 소규모 부업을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셋째, 의료비나 주거비처럼 큰 지출 항목은 국가지원제도와 복지 혜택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같은 국민연금이라도 나이에 따라 받는 금액이 확연히 다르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육십오 세는 월평균 팔십만 원, 하지만 팔십 세 이상은 오십사만 원으로 떨어집니다. 일 인 최저 생계비보다 조금 높은 수준이라지만 두 분이서 생활하기에는 여전히 빠듯합니다. 탑골공원 앞 무료 급식소에 어르신들이 길게 줄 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연금을 받아도 생활이 버겁다는 현실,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연령대별 평균 연금 수령액은 큰 차이를 보입니다. 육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는 팔십만 칠천 원, 칠십 세에서 칠십사 세는 칠십일만 팔천 원, 칠십오 세에서 칠십구 세는 육십오만 원, 그리고 팔십 세 이상은 오십사만 팔천 원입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젊을 때부터 꾸준히 연금을 납부한 분들이 상대적으로 더 많이 받고 나이가 들수록 다양한 연금 종류와 조건 차이가 반영되기 때문입니다. 이 통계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첫째, 지금부터라도 연금 가입 기간을 늘리고 납입을 중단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국민연금만 바라보지 말고 개인연금, 퇴직연금 등 보완책을 반드시 준비해야 합니다. 셋째, 본인의 연금 예상 수령액을 확인하고 생활비와 비교해 부족한 부분을 현실적으로 채워야 합니다. 국민연금만 바라보면 노후가 막막해집니다. 하지만 두 개 이상의 연금을 받는 사람이 전체의 사십일 퍼센트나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연금 한 가지만 믿으면 부족합니다. 겹쳐야 길이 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연금을 받게 되면 생활이 한결 나아질 거라 기대했지만 막상 받아보니 현실은 다릅니다. 평균 수급액은 최저 생계비에도 못 미치죠. 그렇다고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방법을 알면 충분히 대비할 수 있습니다. 통계 자료를 보면 두 개 이상의 연금을 받는 사람이 전체 수급자의 사십일 점 오 퍼센트에 이릅니다. 그중 가장 흔한 조합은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으로 전체의 삼십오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국민연금과 개인연금 조합은 이 점 이 퍼센트, 직역연금과 개인연금 조합은 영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결국 연금액을 늘리는 길은 한 가지 제도에만 의존하지 않고 여러 연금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첫째, 내 연금 현황을 정확히 파악하는 겁니다. 국민연금은 물론이고 퇴직연금, 개인연금까지 합산해 총액과 예상 수령액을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부족한 부분을 채울 계획을 지금부터 세워야 합니다.
개인연금을 추가로 활용하거나 지출 구조를 바꾸는 것도 방법입니다. 셋째, 소득 활동을 가능한 한 꾸준히 이어가는 겁니다. 국민연금은 만 육십 세가 넘어서도 계속 가입자로 남을 수 있으니 더 오래 납부해 수령액을 늘리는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육십오 세 넘어서도 일정 소득 이하라면 국민연금이 깎이지 않습니다. 이제는 마음 편히 일하면서 소득도 늘리고 연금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동안 밖에 나가 조금이라도 일을 하면 국민연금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생활비를 벌려고 나섰다가 오히려 연금액이 깎이는 아이러니한 상황, 많은 분들이 겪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제도가 바뀌면서 이제는 이런 걱정이 줄어들게 됐습니다. 연금액을 늘리는 첫 번째 방법은 일을 하면서 계속해서 가입 기간을 늘리는 겁니다. 실제로 가입 기간이 길어질수록 연금 수령액은 늘어나게 됩니다. 두 번째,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육십오 세 이후에도 월 소득이 오백구만 구천육백이십 원 미만이면 국민연금이 삭감되지 않습니다. 즉 일정 소득 범위 내에서는 마음 편히 일하며 연금을 유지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 다양한 연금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국민연금만 바라보면 부족합니다. 퇴직연금, 개인연금, 기초연금을 조합해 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실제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째, 국민연금 예상 수령액을 확인하고 부족한 부분을 계산하세요. 둘째, 근로소득이 가능한 분들은 육십오 세 이후에도 소득 활동을 이어가며 가입 기간을 늘리시기 바랍니다. 셋째, 납부 예외 상태라면 반드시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 기간은 연금 가입 기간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다시 납부를 재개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연금 통계에 따르면 시니어들의 노후 준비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더 녹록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어떻게 써야 할까요? 연금을 받는다고 해도 생활비에 턱없이 부족하다는 것, 이미 많은 분들이 체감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방법은 반드시 있습니다. 연금액을 늘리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추후 납부 제도를 활용해 과거 미납 기간을 채워 연금 가입 기간을 늘릴 수 있고 육십오 세 이후에도 계속 가입자로 남아 수령액을 높일 수 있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으로 보완해야 합니다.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째, 내 연금 현황을 정확히 확인하세요. 예상 수령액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미납 기간이 있다면 추후 납부 제도를 활용해 가입 기간을 늘리시기 바랍니다. 셋째, 지금부터라도 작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준비해두면 은퇴 후 삶의 질은 확연히 달라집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은퇴 후 매달 적자를 감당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준비하면 노후의 이십 년, 삼십 년이 달라집니다. 오늘의 작은 선택이 내일의 행복한 인생을 보장합니다. 오늘은 최근 발표된 이천이십삼 년 연금 통계 결과를 통해 우리의 현실을 함께 확인했습니다.
부족한 부분이 있음을 인정하고 지금부터라도 차근차근 준비한다면 우리 모두 여유로운 인생 후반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걱정 없는 황혼, 행복한 인생 후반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공유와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자 누군가의 노후를 지켜줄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